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왓더펀!
왔다.
저번에 삼 대장님들한테 저희가 참교육을 당한 관계로 모자를, 그렇죠, loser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뒤지게 털렸죠? 아.
예.
저희는 뭐 패배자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참교육할 유튜버는 프로게이머인데 우리나라
야, 봉진호.
유명한.
최연소 프로게이머 출신 아. 문호준 프로게이머.
또 카트에 일각견이 있죠, 제가.
어, 그거 잘하세요?
그거 조회수 잘 나왔어요. 광고 세 개 박았어.
오!
Flex 돼버렸지 뭐야?
에드머님은?
저는 어릴 때 무지개 장갑이었어요.
네.
씨, 왜? <laughs>
오늘 참교육은 그래도 삼 대 일이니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 문호준님 참교육하러 가보시죠. 어, 잘 낸다. 네, 저희는 또 경기장으로 향하고 있고요. 문호준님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굉장해요.
아,
좀 하긴 해요, 이분이.
아, 어, 실, 실수도 하네. 그래요?
아, 아, 네, 근데 예전에 그건 봤어요. 핵을 이기더라고.
어, 우리도 핵 쓰면 안 돼요, 그러면?
핵을 이겨.
어? 설마 그분 뭐 자기 키보드 이런 거 가져오는 거 아니죠?
에이.
키보드 만약 가져왔으면 부수자.
그냥 부수자.
무릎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카트라이더 닉네임도 문호준인가 그러면?
카트 짱짱맨이었나? 그런 비슷한 아이디어.
아, 왜냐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데뷔를 하셨으면은 그걸로 저는 심리적으로 계속 건들겠습니다.
그치.
가족 얘기하고 그러게 하겠습니다.
어허, 선 넘네.
아, 우리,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아. 분석은 뭐 이 정도면 됐죠?
네.
그렇죠. 바로 가서 한번 이겨보죠, 우리.
음.
오늘도 원정대
화이팅! 우리나라 카트라이더 부동의 일 위. 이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자는 대한민국 세계에
이야.
김택환 씨.
아니, 한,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존재하지 않는다.
누구야?
바로 우리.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모셔보죠.
문호준님.
문호준 씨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들은 정보로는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근데 꽈뚜루님이 아까 이, 잠깐 뒤에서 들었는데 이기신다고.
아 뒤에 있었어요?
예, 저 이제 제가 이 등 할 거라고 그러시길래.
아, 아, 그 대본이에요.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대리 띄워주실 수 있나요? 제 아이디? 아, 이거 안 돼요? <laughs> 다섯 번에서 세 번 먼저 이기는 팀이 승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리 한번 이동해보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둥둥 둥둥둥.
아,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왜 이렇게 긴장을? 아, 그렇죠. 저희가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 카트라이더 일 등을 꺾을 수 있을 것이냐, 그의 자동차를 빼앗을 수 있을 것이냐.
그의 차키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이냐?
오늘 차빵이거든요.
아, 개인 소유 차가 있으세요?
네.
아, 그럼 여기도 있거든요.
이클 에이엠지 가능?
둘이, 둘이 걸어.
지랄 마세요.
왜, 왜?
아, 나 또 실력 보여줘야 되나?
와!
오!
와! 돈 막 날아가고 있어요.
똥망 명주로.
일단 영광입니다.
아, 영광이에요.
아, 아우, 이런 기회가 또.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저 사람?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다시, 다시. 게임 다시.
아니 근데 스타트가 왜 이렇게 빨라요?
아, 왜, 왜 빨라요?
플러스.
아, 미친.
어?
플러스.
아, 미친.
어? 와, 능욕하고 있어. 일 등, 일 등 누구야? 꽈뚜룹! 일 등, 일 등.
야.
이거 한 번 하면 당신 세계 일 등이야.
봐주지 마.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씨.
할 수 있어.
아이, 뭐 좀 해볼라 했는데.
저건 오바지.
아이, 뭐해, 얘.
아, 야!
야.
아, 왜 싸워, 둘이 정신 나가.
아,
아!
막자까지 하면서 일 등.
아.
아.
핵이네, 핵.
이게 네, 실력 보는
이번 판은 뭐 연습이었죠?
연습이죠.
거였으니까.
<clears throat> 네.
진짜 잘하시네요. 아.
그러면은 지금 연카에 아이템 뭐 다 빼고.
오 판 삼 승. 우리 중에 한 명이 일 등 나오면 레디 박으세요, 아저씨님.
자, 이제 진짜 게임 시작합니다. 아, 가자!
아, 질 것, 아, 나 질 것 같은데?
어머니, 연습, 연습 카트. 아, 좋아.
<laughs>
아, 부스터!
와! 차 개사기야, 저거!
부스터 갑니다!
엑스엔지는
으아! 어머니!
와, 잠깐만.
어머니!
어? 이거 진짜 질 것 같은데, 이거?
좋아, 좋아, 꽈뚜룹 좋아! 막아! 막아!
아, 잠깐만.
좋아!
아, 진짜, 진짜.
아하하! 아!
이게 차빨이 너무 심해요.
응, 아니야?
응, 안녕!
아니, 이거 따라가지지가 않아.
조심하자.
응, 응.
응, 응.
나 같으면 따라잡았어, 벌써?
아니 근데 왜 난 연카보다 느리지? <laughs>
아, 이거 뭐 꽈뚜룹과의 대결이네.
아, 뭐야. 동훈이 너무 잘하지, 뭐야?
상나라.
아, 꽈뚜룹 넘나리 잘하는 거. 아, 살려주세요!
오케이.
살려주세요, 노란색 형님!
아, 이거, 잠깐만. 좀만 천천히 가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차가 똥차예요, 이거.
뭐라고요? 아, 지금 한국 일 위가 나한테 빌었어?
좀만 천천히 가시면 안 돼요? 이거 제가 왜 질까요, 이거?
못해서 지지, 뭐.
아, 근데 이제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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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아, 뭐?
아들아!
이거는 조건이 너무 불리해요. 이거, 이 씨.
왜요, 왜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여기서 또?
일 대 영!
다음 판은 코너 좀 있는 걸로 해서 십 초 있다가 출발하기.
양심 없으시네.
삼 초, 삼 초.
삼 초?
가자! 가자! 예! 가자! 왓더펀 드디어 승리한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편집이야.
어, 아, 미친.
왜 우리끼리 싸워요, 여러분?
다, 다 따라, 다 따라왔습니다.
막자해, 막자해, 막자.
뭘 막자 해.
막자 안 해?
안 하지 못해, 지금 하면 져.
왜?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아, 그, 저기 뚫고 가잖아.
어? 직선 도로. 아!
응?
오케이. 먼저 갑니다.
선생님, 아, 이제 막어, 이제, 이제 막어, 이제 막어, 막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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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 잠깐만.
선생님, 여기서 그런 실수를 하시면 제가 그냥 제칠 수밖에 없는 상황?
아, 아, 잠깐만. 아, 어차피 저는 지름길이 있기 때문에.
아, 선생님?
아, 막자 뭐야?
아!
아, 막자 뭐야?
아! 막자 성공!
와!
에드머 막자!
아, 에드먼 막자!
막자 성공! 에드머 막자!
아, 에드먼 막자!
막자 성공! 어, 어, 왜 또, 왜 또, 왜 또, 여기 왜 또,
아, 역전 성공이다.
아이, 잠깐만.
왜 또 역전됐어? 응, 새치가! 아!
오케이.
아, 이거 못 잡아. 아, 아, 신동훈이 다 망쳐놨어.
하.
막자를 해놨는데 왜 그거를.
아, 막자 좋았는데.
막자를 생각도 못하고 있었다고.
아, 방금은 아예 보지도 못했어요.
원하시는 차를 하는데 뒤로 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직진으로 가고 호준님만 후진으로.
아, 후진을, 후진을 져 우리가 설마?
아이, 그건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어.
아, 설마 후진을 지겠습니까 저희가?
아, 뭐야, 부덱스 뭐야?
아니,
왜요, 왜요?
연카 타야지.
아니, 타, 아니, 타고 싶은데 타라면서요.
타고 싶은데 타고.
네.
왜 그런 말 했어, 바보야. 부덱스.
에이, 후진 이기지. 이거 강 이기네 이거 봐. 어떻게 이겨요 우리가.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에이.
어, 변명? 응, 쫄?
몇 명?
쫄?
쫄, 쫄, 쫄.
아, 자존심 상해.
자, 우리
뭐야?
아!
우리 멤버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뭐야?
이게 드리프트를 살짝만 해도 부스터가 차니까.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러시겠죠, 일 등님.
예.
좀 기다렸다 와라, 너가. 야, 난 지금부터 드리프트 안 한다.
또.
<laughs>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계시는구나. 아, 안녕하세요. 운전 똑바로 하셔야지.
아, 진짜 미치겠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아, 이거 내가 이 농락당하는 기분이 정말 오랜만인데.
<laughs>
어, 에드머 일 등이에요? 어, 리타 당하나요? 아, 문호준 선수 리타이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 대 일, 이 대 일.
다른 조건으로 한번 할까요?
우리가 한 손으로 해주기.
아, 미치겠다, 진짜.
가자! 아, 시작 좋아요.
누구한테 말하는 거죠?
어? 이봐, 뭐야, 이거?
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미친, 어떻게 이거?
아. <laughs>
아니, 왜 이거 리버스를 했어?
아니,
가뜩이나 어려운 맵을. 이건, 이건 내 생각엔 이겨도 이긴 게 아니야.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는데 이게 기분이 언짢지?
저희 이제 이 대 이잖아요.
네.
다음 판이 막판이 될 텐데 그것을 아이템전으로.
그렇죠. 아, 좋습니다.
좋아. 어, 잠시만, 잠시만.
왜, 왜, 왜?
아, 이거 밑장 빼기.
왜 뭔 밑장
야,
왜?
빼기?
해치워.
끼면 되지, 같이.
세계 일 위가 우리한테 발끈하는 모습.
뭔 밑장
야,
왜?
빼기?
자, 우리 일 등만 노려야 되는 거예요. 알죠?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요.
에?
오케이.
자, 국제선 출발합니다. <laughs> 빠빠. 아, 출발 좋아요. 자, 바나나 조심하세요.
아,
뒤지시고 내가 문호준만 마크할게요. 어, 뭐야, 에드모한테도 안 돼.
아이, 미친놈아.
아, 뭐 하는 거예요? 저 미사일 그냥 맞췄죠? 호주님 내 미사일에 아야아야 하고 있죠? 자석 쏘죠? 자석 그냥 갖다 박죠?
아.
소통, 소통, 소통. 오, 일 등 꽈뚜룹 좋아요. 나 지금 일 등한테 쏘는 미사일 있어.
아, 쏘지 마, 개.
쏘세요, 지금 쏘세요.
당연히 안 쏠 거지.
아, 왜 쏴, 야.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나, 나, 나 아니.
아, 저.
나는 호준만.
응, 쉴드야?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쉴드야?
저 아니에요. 그렇지.
누군데, 누가 미사일인데?
그렇지, 그렇지.
누군데, 누가 미사일인데?
그렇지, 그렇지.
에드머 왜?
아니, 호준한테, 호준한테 조준했는데 잘못 나갔어.
에드머 왜?
야, 내가 뒤에서 호준 견제할게.
오케이.
아, 안 돼!
박자, 박자, 박자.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미사일 베이비.
아, 이게 바로 팀플이죠.
자, 어, 그냥 맞아버리죠?
오케이.
버리는 호주님 물파리 거의 여름이라 지금.
자, 일 등 양보, 일 등 양보, 일 등 양보. 아, 미친, 일 등 양보 내가 걸렸어. 미친, 일 등 양보 내가 걸렸어.
일 등 누구야? 일 등 누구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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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걸렸어.
일 등 누구야? 일 등 누구야? 아, 왜, 왜?
이거, 이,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여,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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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구나, 우리가.
아, 이거, 이거, 여,
마지막에 미사일 미사일 주셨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와.
방금 마지막 미사일 누구예요?
저요.
와, 진짜 멋있었다. 와, 나 진짜 지는 줄 알았어.
딱 훔쳐놨다가, 어. 딱
자, 그럼
와,
훔쳐놨다가, 빵.
이제 아이디를 삭제해주세요.
아, 아, 뭐 한국 일 위 제가 인트로에서 말한 거 기억나요?
형! 형!
이제 문호준님은 한국 이 위다.
아니지.
왜?
사 위지.
아, 일, 이, 삼, 사?
어.
하하, 뭐 변명 한마디 해주세요.
졌습니다.
아, 멋있네요. 예.
뭐 오늘부터 사 위 해야죠, 뭐.
아, 이것도 저희 loser 모자거든요?
그렇죠, 예. 아우, 잘 어울려요, 근데. 아, 모자 핏이 잘
잘 어울린다.
내가 이거를 쓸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나오네.
네, 어쨌든 억지스러운 그런 게임 조건도 다 받아주셔가지고 일단 호준님한테 먼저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기만 갑자기 좀.
다
개새끼가.
역시 최고
시킬 거 다 시켜놓고 혼자
네가 제일
일 위구나.
착한 척하고 있어.
그랬어. 네가.
왜 최고 일 위인지 그런 걸 항상 호준님 맞는데 인성이나 이런 거
제일 심했어요. 제일 심했어요.
여하튼 호주님이 우리 악조건도 다 받아주시고,
최고였다. 자, 다음에는 그럼 더 좋은 컨텐츠로 왓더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왓더.
아, 아
아이, 감사드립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뚜루님이 선 넘어서 정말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야. <laughs>
아우. 길 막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순간이동하네? 아, 문호준 씨 핵이네.
개자렉입니다.
오.
아, 오, 그래도 우린 완주했어.
완전.
완주했어.